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노블리움 아파트를 리뷰하러 나왔습니다. 네, 요 세대는 이제 303호 직영실 매물이면 방 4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총 13층 29세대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포룸 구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굉장히 이제 크게 나왔는데요. 네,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바닥은 이렇게 회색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편으로는 3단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에 이제 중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아직 이제 중문 공사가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초역세권 방 4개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인근의 3룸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좀 넓은 집이라든지 방 4개짜리 찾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곳 같아요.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네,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사이즈 참고하시고요. 등은 이렇게 대형 거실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입니다. 네, 아트월도 이렇게 센스 있게 벽걸이 TV를 걸었을 때 선이 나오지 않게끔 중앙에 위치를 해놨고요. 네, 코콤 인터폰과 보일러 온도 조절기, 그 다음에 스위치 달려 있고요. 천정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주방 바라본 모습이고요. 네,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네, 주방 같은 경우는 수납장이 굉장히 많아요. 웬만한 주방 살림 다 넣으실 수 있는 수납장이고요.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2개 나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나 아니면 요즘 비스코프 냉장고 다 두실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식탁 등입니다. 이 안으로 밑으로 식탁 놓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싱크장인데 굉장히 크기별로 잘 이렇게 수납 공간을 빼놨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은 요 색깔이 이제 좀 고급스러운 베이지색, 그 다음에 중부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목 색상으로 해놨고요. 네, 바로 이 창문, 주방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용이하겠죠. 답답하지도 않으시고, 그 다음에 백조 싱크볼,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3구 전기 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전체적으로 바라본 모습입니다. 예, 방 4개 봐야 되는데 첫 번째 제일 큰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큰 방 사이즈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바닥은 거실과 똑같이 강마루로 해놨고요. 이렇게 턱을 다 없앴습니다. 턱을 없앴고요. 네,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 보시고요. 바닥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충분하게 샤워 공간 나오게 부부 욕실 빼놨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달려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다용도실이 두 개가 나옵니다, 총. 예, 두 번째 중간방의 다용도실이 폭도 괜찮게, 네, 길이랑 폭 둘 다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네, 대성 S라인 1등급 보일러 사용했고요. 이번엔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넉넉하게 크기 잘 나왔습니다. 예, 방들이 다 작지가 않아서 굉장히 대식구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예, 네 번째 방이고요. 다 큼직큼직합니다, 중간방이. 거기다 가격도 괜찮으니 좋겠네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굉장히 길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길게. 좀 폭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한 80 정도 나오는데, 예, 길이를 이렇게 길게 해놨고 아직 여기 조명 공사가 덜 돼 있기 때문에 좀 어둡게 나왔네요. 네, 이렇게 보통 포룸 같은 경우는 역세권에 있는 경우가 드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역세권 포룸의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찾는 분들 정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모현범 팀장이 추천하는 현장입니다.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